자, 지금 유튜버 인스타로 옮겨간 일베놀이가 생겼어. 에, 예, 예, 엠에이치라 그러는데 제가 봤을 땐 저게 뭔가 했더니 무현이 줄임말이라며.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어? 영삼이 와이에스 대중이 디제이 하는 식으로.
네. 그쵸, 그쵸. 네. 무연이죠.
어, 그러니까 그 이천삼에서 이천팔 년까지 있었던 노무현 정권 때 태어난 그 십 대들 이야 그런 사람들인 거죠.
엠에이치는 무연의 줄임말인데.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큰일 났네, 그러면.
네.
십 대들까지 하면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그래서 지금 중고등학생들이 대통령 탄핵 반대 시국선언 이렇게 하니까 요새 저런 밈이 있으니까 저런 식으로 M, 엠지가 엠지는 이제 뭐 한 구십부터 뭐 그, 그 정도 세대죠?
어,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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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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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구십 년대 세대죠. 그러니까 어 준비됐어 엠에이치 이런 이러니까 엠에이치 세대는 물론이지 엠지 이렇게 어 애국 청년들끼리 이렇게 주고받는다 이런 얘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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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닌 게 아니라 요게 마치 릴레이 달리기 하듯이, 어?
네네네. 아, 네네.
한 학교가 하고 나면 옆에 학교가 또 시구선언하고, 제가 어저께인가 그저께도 서강대학교 학생들 하는 것도 보고 그랬는데, 어?
아, 맞습니다. 네. 아, 네.
그대 서강의 자랑이듯 서강 그대 자랑이여, 이런, 이런 말이 있어.
오.
그게 그 학교 교훈이야.
어, 네네네.
As you are proud of 서강, 서강 is proud of you.
네. 네.
이런 식으로 be proud of란 말 써서.
네.
근데 그 학생이 하는 말 중에 딴 것도 다 공감이 되지만 내가 오늘 지금 우리 학교 교정이 아닌 다른 곳에 와서 지금 이 얘기를 하지만 며칠 있다가는 서강대학교 안에 그, 그 저기 뭐야 공원 있거든.
음. 음. 네.
알바트로스라고 하는 그 불의 새.
네.
거기가 알바트로스 광장이야. 서강대학교가. 거기서 서강대학교 학생들 모아놓고 본격적으로 하겠다는 거야, 이제.
음.
이제 죽었어, 이제 쟤네들.
와.
어?
네.
<laughs> 대학생들이 저렇게 하니까.
근데 네. 근데 사실 이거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은 음지의 밈이고 이렇게 모든 이 반대 집회 하는 친구들이 뭐 다 일베하는 친구들도 아닐 거고 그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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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솔직히 일베라도 뭐 거기 막 범죄자들 모여있는 소굴이 아니잖아요.
네. 음, 음.
그리고 어느 사람이 모여있는 집단에나 극단적이거나 문제가 있는 사람은 있을 수가 있고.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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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런 식으로 지금 마치 그러니까 중고생 탄핵 반대를 하는 애들은 뭐 극단적인 애들, 뭐 일베하는 애들이다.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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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악의적인 기사가 나왔, 나왔더라고요.
근데 저 얘기를 실는 기사들도 신문사들도 조만간에 광고 끊어지고 이렇게 되면서 아마 땅을 치고 후회할 날이 올 거예요.
네네. 네. 금융치료?
그렇죠. 네?
<laughs> 와, 그래서 지금 엠에이치 세대들이 아 이게 노무현 대통령이 실제 유시민이랑 한 얘긴데 뭐 노무현의 시대가 오겠어요 이러니까 어 뭐 백 퍼센트 온다 유시민 이러니까 아 근데 그 시대가 되면 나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얘기를 한 게 진짜 그렇게 됐다는 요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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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 어,
이게 그냥 뭐 엠에이치 세대 하면은 뭔가 노사모 애들을 얘기를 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 노무현 대통령을 처음에는 이제 일베 쪽 그 유저들 중심으로 약간은 좀 어떤 희화화하는 어, 좀 웃기게 어떻게 보면 기억을 하는 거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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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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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런 콘텐츠를 많이 생산을 했는데 이제는 꼭 일베를 하지 않아도 아, 그냥 너무 웃기다 보니까 그 콘텐츠를 이렇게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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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 그러면 간사님, 요즘에요, 유튜브 보면 그, 저기, 짧은 쇼츠에도 그 아주 재미난 노래가 많이 올라와요.
네네네. 아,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저런 또 젊은 세대가 번안하고 개사하고 다시 리메이크하고 이러면서 기존에 있던 노래들도 새로운 가사로 이제 어?
음. 네. 아, 그렇죠. 네. 맞아요.
번안이 되고 그래서 보면 야 정말 참 우리 젊은 친구들 재주가 보통 좋은 게 아니다.
네.
어?
네네.
그 저런 걸 갖다가 과거 동영상을 끄집어서 이게 짜집기 해갖고 그것다 음악까지 넣어서 우리 같으면 죽었다 깨어나도 할 수가 없는데 대, 참, 대, 청년 여러분들 대단하세요.
다 짜집기 해가지고. <laughs> 맞아요. 네. 아, 그쵸. 대단하죠.
존경합니다 진짜.
네네.
네.
네.
음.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초천재라는 유튜버 분의 유튜브에 나온 십 대 학생들인데 이제 스스로를 노무현의 아들들이다, 우리는 하면서 막 뭐 그런 용어를 이제 쓰면서 탄핵 반대 집회에 나온 십 대 학생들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예. 네. 예, 예, 예. 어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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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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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이런 상황에서 제일 먼저 국민들한테 찍혀가지고
갑자기 등판을 합니다, 십 대 애들이. 저렇게 브이 하면서
예, 어, 어,
먼저 어? 처 맞을 때가 헌재.
어,
저렇게 이미선 막 피켓 들면서.
아, 노무현. 어. 아, 그래.
어, 노무현의 아들이라는데, 어,
예.
아, 진짜?
어,
노무현의 삼 대 후손야? 이야,
막
야,
잘생겼다.
미선이, 미선이 이러잖아요.
아, 노알라?
야, 노무현의 아들은 걔는 좀 굉장히 네, 네 가지가 없는 애 같던데, 어?
<laughs> 실제 아들.
어, 얘는 굉장히 네 가지가 많은 것 같은데,
예.
자, 노무현.
어?
네.
음, 아이고, 음, 음, 음,
아, 아무튼 저런 그 아이들이 요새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서 학교에서도 이를테면은 뭐 너 좌파야?
음, 음, 어, 그래요?
이런 식의 대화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런 식으로 선생님 페미예요?
어, 어, 그러니까 뭐 머리 짧게 오면 선생님한테 그럴 수 있겠네요.
이렇게. 어, 네, 그런 거예요.
어, 어, 어 선생님 못생겼으니까 팸이 맞겠네, 막 이런 애도 나오겠네.
근데 저희 사실, 사실 근데 저희 때까지만 해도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제는 너무 그런 페미 문제 뭐 이렇게 그 좌파 반국가 세력 문제들이 심화되고 있으니까 저렇게 그 문화적으로 학습한 애들이 이제 이 세대들한테 저거 뭐 페미다 뭐 이런 극단적인 좌파 성향 갖고 있다 이러면은 그냥 이제 왕따 당하는 거죠.
네, 네, 음, 음, 예, 어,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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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그렇겠구나.
그 소속 그룹에서 조금 이상한 애가 돼버리는 그런 현상들이 지금 십 대들한테 이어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도 저도 딸 자식을 둔 우리 후배들 중에 보면은 공부를 잘해서 어?
어, 네네.
좋은 대학도 보내고 그랬는데 가가지고 저 페미니즘에 물들어갖고 어?
네. 네. 그런 경우들도 있죠. 네.
남자도 안 만난다. 아빠도 더럽고 불결하다. 막 이런다는 거야.
아빠도.
어.
그러니까 저기 그, 그 집에는 못생기지도 않았어요.
네.
잘생기고 예쁜데도 그래. 그러니까 주로 못생기고 옥돌매 같은 애들이 그런 게 많다며.
네, 네. 그런 경우도 있죠.
어, 이대생들 중에서 특히나 살찌거나 못생긴 애들 중에 그런 애들이 많다고 그러던데.
그쵸. 네. 네. 서영교 닮은.
서영교 닮은.
네.
어떻게 또 서영교는 거기 또 딱 부합되는 교재일까?
거기 또 갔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서영교도 이대에서 무슨 총학생회장이 뭐 했다는 애 아니에요?
그렇죠. 이대 이번에 왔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저 하는데, 네.
아, 그래요?
파- 탄핵 찬성 쪽에 왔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음. 저기 <laughs> 국정원 지하실에 노무현이가 살아있지 않습니다.
네.
뭐 이런 거지.
거기서 지금 그게 뭐냐면은 국정원 지하실에서 음악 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 거다.
어, 음, 음, 음. 아,
레코드는 <laughs> 국정원 지하 레코드가 있어서 <laughs> 네.
아, 그런 거야?
계속 신곡을 발매한다 그래서.
그거 내가 이유를 알려드릴게.
어, 예, 예.
원래 국정원에 지하실이 무지하게 많았을 텐데, 그 공사할 때, 신축 청사 공사할 때, 그거 공사했을 때가 저기 노태우 정권이었거든요.
어, 많아요. 네.
그 우리 기조시장 했던 그 시- 씨름협회장 했던 아저씨 엄사빠라고, 응?
네, 네. 아, 네.
어, 그 아저씨가 슈킹을 하는 바람에 그 돈을 딴 데다 쓰는 바람에 그 지하실을 못 만들었어요.
네. 네. 지하실이 없나요, 그러면? 국정원에?
아니, 조금 있는데, 어, 원래 내가 생각하는 거는 우리 다른 군부대 시설이나 아니면 미국 이런 데처럼 적어도 지하로 아마 한 십오 층, 이십 층 정도 있고 지상에는 그냥 주차장 정도나 항공사진 찍어도 보이게 해놔야 될 텐데 국정원은 그러지 못했던 거지.
있는데, 아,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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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아.
음.
그게 사실 지하로 파는 게 힘든 시공이라고 하더라고요, 원래가.
그렇죠. 난 그래서 국정원 저 건물 있잖아.
네네.
쓸모가 있어.
어, 실모라면 어떤 실모 말하시는 걸까요?
뭐냐면 저, 저기다가 역사의 폐물들이 지나간 곳, 역사의 쓰레기들이 지나간 곳, 이렇게 해가지고 오욕의 역사 현장 박물관을 만들고 새로 만드는 국정원은 어떻게 한다?
네. <laughs> 아, 그렇게. 네네. 네.
어디가 입구인지 위치가 어딘지도 모르게 지하 동굴 같은 데 파서 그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봐.
음. 아.
그래야 그 조직이 진짜 비밀 첩보 공작기관이 되지.
네네.
어?
네.
지금처럼 뭐 옛날처럼 뭐 남산 그럼 아 중앙정보부, 어?
음.
지금 뭐 헌, 내곡동 그러면 뭐 중앙정보부 이, 국정원 이게 아니라 국정원 들어는 봤는데 그거 어디 있지요?
네. 네. 어.
이렇게 돼야 돼.
아, 그렇게 돼야 된다.
이렇게 돼야 돼.
아.
이게 내가 지금 자리를 물색해 놓은 데가 있어.
어, 진짜요?
응, 응.
와.
나중에 이제 새로 국정원장 가시는 분은 나한테 와.
네.
내가 그 잘 알려줄 테니까.
야, 벌써 준비가 다 되어 있으시군요.
응. 예. 응.
네.
대신에 다른 준비도 있겠지.
어떤 준비요?
기존에 있는 쓰레기들은 집에 다 가야 되겠지.
아, 다 잘린다.
응. 미, 미국에, 예, 예, 저게 건물이거든.
어, 어, 저게 건물이네요, 지금. 네네.
아, 저 중에 여기서 화면에서 봤을 때
네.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건물, 어?
네.
제일 오른쪽 사이드에 그거하고 그 두 번째 거기가 내가 일하던 장소였어요.
네.
음.
오. 저기가 공장?
그러니까 몇 공장 몇 공장 그러죠. 예, 근데 이제, 이제 저쪽에 맞은편에 되면, 응?
네네.
원형동이 가운데 있고 날개가 하나 둘 있고 그 다음에 종합관이 있고 그 다음에 셋 넷 있잖아요.
어, 예, 예. 네. 네네.
제가 주로 일하던 데가 저 가장 오른쪽 사이드 네 번째 저희 건물이죠.
아, 아. 와.
네. 한 번은 저기서 내가 머리를 스님처럼 빡빡 깎고, 어?
네.
개량 한복 입고 지, 지나가니까 웬 조그만한 자식들 한 너댓 명이 지나가다가 뭐라고 뭐라고 날 손가락질하면서 그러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모른 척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 김대중이 때였는데 그 진짜 그 밤톨만큼도 안 되는 그 꾀지는 놈이 그게 총무국장이었던 거야.
어. 네. 네.
난 그런 애들이 국장이었는지도 모르고, 어? 그 앞에서 담배 피우고 있었다고. <laughs> 어?
아, 아, 그래서, 네.
어, 어, 그랬더니 한 시간쯤 있다가 복장 불량하면서, 어?
아,
원내에서 머리 두 벌을 함부로 하고, 어?
네. 아, 빡빡 밀고,
어, 담배 피고, 그, 뭐, 그, 딱 보니까 나야. <laughs> 근데 이제 그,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죠.
와,
그때 이제 그 방송이 나오니까 우리 동료들이, 야, 최웅 작가, 너 드디어 이제 찍혔다.
와. 네.
그러더니 뭐랬는지 알아? 이참에 가서 총무국장 모가지나 닦아. <laughs>
아, 찍힌 김에.
예.
와, 그런 또 에피소드가.
이게 저, 저 조직이 정말로 국가를 위해서 필요한 조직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저게 지금 다 썩어 있는 거야.
음, 국정원이.
저게 다. 어. 이번에 이제 그 육사 출신 애들의 그 적폐가 뭐 박정희 때부터 쌓여왔던 게 특히나 이제 김영삼, 김대중 거치면서 온갖 쓰레기들이 국정원장을 했단 말이야.
음, 네, 네. 네, 네.
박근혜 이르기까지. 그 다음에 뭐 또 이쪽에. 그러니까 이제 그런 쓰레기들이 쌓여서 홍장원이가 만들어진 거야.
음,
홍장원이가 워낙에 인간 자체가 결핍이 되어 있고, 어?
네.
후진아이긴 한데, 그래도 걔가 내 앞에서는 손을 다섯 개씩 모으고, 어, 구십 도 인사하고 그런, 그런 애였는데, 그러니까 그 새끼는 뭐냐면 강약 약강이지.
공손하게. 네, 네, 네,
센 놈 앞에서는 하염없이 죽고, 약자 앞에서는 하염없이 굴리만 그런 아이인데, 저 훌륭한 기관을 문재인 때 와갖고는 완전히 허물어지게 다 망가뜨렸거든요.
네, 네. 음, 해체해버리고 거의.
근데 사실 그 시발점은 언제부터인지 아세요?
김영삼?
김영삼 때부터 망가진 거예요.
네.
음. 반성들 해야 돼요. 그래서
김영삼을 우파라고 보는 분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우매한 인간이 김영삼 우파래. 김영삼은 역적 매국노 좌파예요, 그놈은.
네. 와, 진짜요? 그 정도로.
예. 그럼 그런 걸 어떻게 우파라 그래.
아, 거의 스- 순상님이랑 같은 급이네요.
김영삼이 때문에, 아니 김영삼이가 이인제를 강제로 출마시키고 그거를 권영해가 바람잡고, 어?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서 오일팔 폭동을 갖다가 민주화운동으로 바꾸고 또 그 앞에서 똥강아지 짓 한 게 홍준표가 했고, 그러면서 이인제를 내세워갖고 이회창 씨 표를 갉아먹고 기-, 김대중이가 오십만 표 차이인 거야 이긴 거 아니에요.
음. 네. 음. 음, 어부지리로. 네, 네.
응? 천에 쳐 죽일 놈이지 진짜.
네.
국민에서 빨리 파묘해야 돼.
네.
예, 저거 그래 두면 안 된다.